웃긴 말 해야 되는 거임? 오케이.
아니요, 그냥 저희가 뽑을 거임, 알아서.
아니요, 굳이 하지는.
알겠습니다.
그거 있잖아요, 그거. 기리기리 하면서도 완벽하게 이기는, 아니, 완벽하게 이기면 안 돼.
그거? 완벽하게 이기면 안 돼.
재미없어.
아슬아슬하게 비비다가 역전승.
그냥 엉망진창으로 이기면 돼요.
근데 우리 지금 조합이 <laughs> 그 굳이 의도 안 해도.
이 조합으로 이기는 거임.
그러니까 그냥, 그냥 열심히 하면 돼.
그냥 놀자.
의도?
뭘 놀아, 난 이길 거야.
에.
람돈이 캐리해준대.
<laughs> 안 돼.
오, 그런 거였구나.
이겨야지.
아니. 어머.
Let's go.
발밑칠이 안 됐어. 와, 저기 슈점 대박이다.
어, 잠깐만. 나 여기 뛰어도 되나? 칠해, 절대 칠해.
에, 폭탄. 오.
뭐야, 이거? 왜 걸어다녀?
왜 폭탄이? 하, 마르나르의 날벼락 진짜.
아와와밤빰.
아, 에너지 드링크 돌려줘!
땡땡땡땡땡.
<laughs> 씨.
<laughs>
당신이 선택한 길. 와이티.
화이팅.
유사.
유사 와이티.
어?
적팀 싫어. 적팀 싫어. 못 맞춰.
머니버가 왜 셋이야? <laughs>
못 맞춰.
패널했다.
맞출 자신 없어.
파이팅.
다 덤벼.
일단 이걸 깔고. 어디 갔어, 얘?
밑으로
밑으로 한 명 가요.
들어갔네?
떨어졌어요.
뭐야 이거? 아. 오. 응, 잘 가. <laughs>
오케이, 나이스.
역시.
나 죽는다. 이 스페셜 정말 데스.
쏘됐어요.
아나타가 혼자다. 야메, 야메로 오버.
하지만 살아남았죠?
오케이.
아, 코드한테 당했죠? 뭐야 이거?
아이씨.
밑에 갔는데?
밑에 있어요.
뭐지?
아씨.
근데 무리해서 쫓아갈 필요는 나이까나.
얘가 쫓아오는데요?
어, 근데 얘네 에리어는 안- 생각 없대요?
모르겠어요. 여기 있었잖아. 응.
머니버라서 그런 거 아닐까?
거기서 울짝 써봤자 할 건데 난 빠질 거거든.
뭐야?
아!
날아갔더니 울창이.
누군가 죽어줬는데?
<laughs> 왜 저 사람이 터진 거임?
<laughs>
할 건데 난 빠질 거거든.
뭐야?
을 깜짝아.
아, 진심.
아, 뭐야?
내려가서 죽일라 했는데.
아, 까비.
뭐 어쩔 건데? 안 가줄 거거지롱. 안 가줄 거지롱.
안 가줄 거지롱.
왜 안 와줘? 왜 안 와?
한번 무조건 뺏을 수 있으니까 강하다요.
오, 빈센트 칠 겁나 미침.
듀얼 스위퍼 초본 듯.
진짜?
정캔 안함.
나도 아, 초보였음.
나도.
나도 초보인 거임.
나도 할 줄 모르는데. 으아! 안 돼! 어, 점수가, 점수가, 점수가. 오, 나이스.
나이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역시.
예, 아무것도 안 했당.
나도.
너네가 어떡할 건데?
헤헤.
연장 못 가.
다 세포주잖아, 나 빼고.
흰 포즈.
으헤.
근데 각자 다른 것도 좋아.
우효.
모름.
나 얘기하고 싶어.
그 랭크 area 주변에서 기웃기웃기웃.
아, 어.
아, 저 사람 이상한 무기 들었어.
그리고 안 죽어야 돼.
<laughs>
어, 뭔가 흥미로운 무기다.
<laughs>
은근 열받는 무.
먹구름 네 개 하면 어떻게 돼요? 갑자기 궁금한데.
이거 먹구름 아니에요, 쟤?
아, 맞네.
저것은 크라켄임.
짱라켄이.
아, 기억력 너무 좋아.
저 알아서 죽었대. 사실상 스페셜은 소이튜버랑 릴건 아니면은 다 외워야 되는 듯.
음.
소유튜버라
<laughs> 소이튜버랑 릴건 빼고 다 외운 듯?
아, 근데 걔네도 좀 외우게 돼.
오.
너무
너무
릴건
독특해서.
특이해서.
돌고래는 망치.
차라리 라피에리 같은 걸 안 외우잖아요.
아, 맞다. 그것도 모르겠다.
걔
<laughs>
라피엘이 흡입기 아니야?
흡입기임.
걔, 걔 포이즌 흡입기잖아.
걔 뭐지?
맞아, 맞아. 그런 애들은 안 외우지.
언젠가.
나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 거임?
언젠가.
오케이.
오, 오, 멋있어요.
오케이, 됐고.
안 돼.
좀
뭔가.
잡지 말아줘, 제발. <laughs>
오케이, 야.
며칠 됐다고 올착 다 잡는 꼬라지하고는.
아,
뭘 잡았어요? 착지?
울차.
올착, 올착, 예. 다 잡네, 이제. 또 티리 잘함.
야.
잘하더라.
튈래. 안해, 안해.
야.
아우,
버림받았다. 나이스.
복수해드렸어요.
아리가또. Splatter color screen이라는 것이 깔렸습니다.
<laughs>
위에 누구 있는데?
그러면 난 칠하지 뭐.
뺏었습니다.
아, 야, 이게 맞는다고?
어, 뭐야, 디코야.
아씨, 뒷구이 두 대 때려야 없어지네.
그것이 가짓이니깐.
야?
나 진짜 너무 서운해.
일단은 지켜드려야.
적팀한테 너무 서운해.
왜?
그것이
자꾸 죽여.
뭐 했어요?
가짓이니깐.
아이,
그래, 쟤네는 우리 적인걸요?
오, 나이스 삼회 땅.
<laughs> 하지만 좀 봐줘.
우린 적인걸?
<gasps> 우리 팀한테 너무 안 뭐래 사랑해. 서운해 반대말 뭐임?
서운해. 만족해?
만족해?
우리 팀 너무
<laughs>
이제 만족해?
짱이야.
이제 만족해?
만족스러워.
<laughs>
우리 팀 너무 호감이야. <laughs> 우리 팀 사랑해.
이게 뭐임?
우리 팀 짱이야. 우리 팀 만족해. 우리 팀 최고야.
우리 팀에 취객이 있어요.
이걸 이겼어.
제 얘기예요?
이걸 이기다니.
<laughs> 나 안 취했어.
<laughs> 농담, 농담.
<laughs>
포옹할래요? 사과의 뜻으로.
저는 좋아요.
이거 내 탄젠가?
<laughs> 아니 사과 안 하셔도 돼. 음 술안정 좋아.
어, 보틀이다.
수랑.
어 스크린이 두 개.
원유버가 두 개. 상어가 두 개. 아, 상어가 세 개.
와 저쪽 가젯이 두 개.
미쳤네, 진짜.
아, 쟤는 좀 싫다.
와 안에 가젯이 세 개.
뭔가 사인팟인가?
쟤네 절대 킬해야 돼.
이 슬슬 올 것 같은데? 이 자식들.
당연하죠. 아, 상어 판정 넓네.
네.
<laughs> 이상하다. 내가 쓸 때 저렇게 안 넓던데.
내가 쓰면 안 죽던데.
아, 진짜.
아우, 난리도 아니네, 이거.
아씨 개판이야 이게 뭐야. <laughs> 막 터지고 난리 났다.
상어가 넘친다.
아니!
뭐야.
이게 어떻게 이걸.
아, 잘했는데 그래도.
무슨? <laughs>
무엇을?
무엇을?
어?
우리가 뭐, 뭐 했던가?
여러분이 잘하셨는데.
뭔가?
무엇을?
엄청 죽었는데?
어? 아, 아니야?
글쩍.
기분 탓인가?
글쩍, 글쩍, 글쩍.
잘했나?
그랬나? 응?
왜?
왜?
Did we do something?
오.
모르겠음.
음, 정말
저 색칠 넘버원.
아까부터.
축하해요.
<laughs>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구매됐또.
오.
오메데또.
오메데또.
아니 이거 에반게리온 그거 아님?
블래스터는 알아서 해결해주더라.
네, 이제 팔 긴 애들은 사무가 알아서 해줄 거임.
제일 긴 사무가 알아서 하겠지.
맞아.
에. 에.
오케이.
에?
당신의 무기의 무게를 느껴라.
누가 이거, 이거 들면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든 건데.
누굴까?
대체 누굴까?
이기고 싶으면 사무와이프 들라 했는데.
어, 꼬우면 사무해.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누가 그런 말을? 하지만 누가 그런 말을? <laughs>
<laughs> 진짜 모르세요?
제가 한 듯.
<laughs> 네, 맞아요.
예.
저도 본 적 있는 듯.
와이프 출신이야.
숙련도 없으면 힘들지.
하면 안 돼.
장기적으로 이기고 싶다면 하라는 뜻에 가까웠는데.
연습. 예, 연습하는 거죠. 이기고 싶으니까.
와, 비컨이, 비컨 겁나 많음.
뭐야, 너 크라켄이야? 안녕.
와, 천국이다, 천국.
농사가 아주 거시기네.
뭐야, 이거.
와, 비콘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뭐?
이게 된다고? 미안.
비컨 있다.
네. 오른쪽에 사람 한 명 들어와.
와, 바로 잡네. 무섭다, 진짜.
오른쪽, 오,
아.
아우, 씨앗. 아, 미친 크라켄이!
뭐 해보자는 거야? 해보자는 거야?
미친 크라켄이 날 따라와!
오.
<laughs> 공포영화임?
아우, 씨야. 아니, 미친 크라켄이!
뭐 해보자는 거야?
미친 크라켄이 날 따라와!
해보자는 거야? 오.
아니, 이걸 어떻게 따라와, 이 미친.
이게
나이스. 오.
아, 왜 나도 치라고 있잖아. 왜?
갤런 너무 무섭다.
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호쿠사이!
바이. 블래스터는 잡을 수 없다.
아, 갤런 너무 무섭다.
아무래도 그런 편이죠. 러브샷.
응? 죽었다.
좋지 않아요. <laughs>
그니까. 요크나이. 스페셜 타게 가자. 어?
어라?
누가 빠진 거야, 지금?
모르겠어요.
일단은 뺏어놨는디요.
지금 가장 조용한 사람이 빠진 게 아닐까요?
남동상 어디 갔어? 와, 뭐야, 여기로도 지금 미사일이 내려와? 이 사람 어디 감?
글쎄요. 아.
아, 이게
람도님이네.
왜?
죽는다고.
어, 람도님 빠졌어.
응.
저,
노.
디코방에는 아직 있는데. 왜 그러지?
그니까.
제 마이크 좀
근데 마이크도 조용해.
그럴까요? 어? 바보 호쿠. 뒤에, 뒤에 호쿠, 호쿠 뒤에, 호쿠 뒤에.
당신의 발밑을
나이스.
잡음.
그 뒤에 beacon 있어요. 나이스.
응?
옆에도 있어요.
응. 잠깐만. 저쪽이구나.
네네. 오징어님 가시.
뭐?
나이스.
<laughs> 뭐?
삼 회 타이밍 완벽함.
난 빼놓고, 미사일 빼고.
끝!
엥?
어잉?
끝!
엥?
어잉?
엥?
람도님 없이 이겼다.
이겼네.
아니, 그래.
이게 뭐야?
왜 람도님 어디 갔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우리, 버- 우리 버리고 어디로 갔어?
어, 그냥 어디로 간 거야? 나갔잖아. 어디 간 거야?
사라졌어.
갔어. 이럴 수가. 막판이었는데 자야 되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
그렇게 남은 람도님의 <laughs> 람징어만 남았다.
도라무상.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뭔 난리람?
이게 무슨 일? 에?